오래간만에 우리 야옹이 고양이 세계로 왔습니다. 이 애들이 이제 또 많이들 컸네요. 비슷비슷한 애들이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마리는 또 귀를 바짝 세우고 있네요. 이게 뜬금이 같이 생겨 있는데 뜬금이는 아니에요. 뜬금이처럼 이렇게 생겨 가지고, 아, 역시 얘들이, 야, 여기가 한 뭐 열댓 마리 있는 것 같은데 얘들이 여기 옹기종기 있잖아요. 너무 귀엽잖아요. 저희는 까만 것 같기도 하고 나무 터미널도 있고 저희는 도망을 안 가요. 얘 뜬금이도 도망을 안 가는데요. 너 뜬금이 아니냐? 뜬금이 같기로 생겼는데 뜬금이보다도 나이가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, 뜬금이 같은 애가 또 살짝 들어갑니다. 또 얘는 뭡니까? 목걸이를 했어요. 아이고, 기가 막혀요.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얘들이 놀고 있네요. 뜬금이가 또 옆으로 왔어요. 너무너무 얘들이 이제 날씨가 이렇게 푸고다 보니까 얘들이 뜬금이가 두 마리네요. 뜬금이가 두 마리인가 아니라 저희도 있고, 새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까마잡잡하는 애 이렇게 또 있습니다. 뜬금이처럼 생겼는데 이건 좀 틀리네요. 얼굴이. 얼굴 코 있는 데가 불그스름 해가지고 털도 불그스름하네요. 야, 얘가 어이구, 또 도망가네요. 얘는 안 도망가네요. 이게 대장인 것 같아요. 도망가지 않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 저 또 옆에 있는 저 뜬금이처럼 생겼는데 또 약간 색깔이 다르네요. 야, 이 고양이들이 너무 귀엽잖아요. 그래, 올라와라, 올라와. 옳지, 올라와요. 약간의 그 뭐야, 호피무늬라 그럴까요? 그런 색깔이면서도 뜬금이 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네요. 뜬금이 이렇게 있고 저쪽에 또 목도리를 한 애가 있고 뜬금이가 이렇게 있고. 내가 살짝 다가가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막 사방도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요. 너도 이렇게 있고 너무너무 귀엽잖아요. 야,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다 저그들이 이제 들어가 버렸네요. 여기는 또 이제 이렇게 또 보이고 있고, 돌 때마다 뭐 여기 그 우리 야옹이 고양이들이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아직 뭐냐, 얘는 진짜 도망가지를 않네요. 얘를 좀 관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둘이는 나를 무서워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햇빛이 좋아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 야, 뜬금이처럼 비슷한 애야, 너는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? 저 애는 지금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 대장처럼 생겼는데 의젓하니 이게 나를 바라보고 있어요. 도망가지도 않고 있는 게 진짜 귀엽잖아요. 야, 저 애는 다라 속에서 또 있습니다. 저렇게 다라 속에서 버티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엽잖아요. 그래, 할아버지는 또 아빠인지 할아버지는 모르지만 너희들 나이를 모르니까 이 정도 해서 또 보자. 내가 지금 한 달 전에 한번 그쪽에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얘들이 이제 또 나중에 또 지나가는 길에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